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이진입니다. 오늘은 겨울에 한 끗 차이로 포인트를 줄 만한 귀여운 잡화 아이템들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번 겨울에는 유독 좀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런 아이템들이 많이 나온 것 같더라고요. 신발, 장갑, 머플러, 가방, 그리고 잠옷까지 굉장히 다양한 아이템들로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빠르게 영상 시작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요 잠옷인데요. 요거는 레이지지 제품인데 저도 최근에 알게 된 브랜드거든요. 되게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의 제품들이 많은데 특히 파자마 제품들이 예쁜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요 잠옷이 가장 눈에 띄어서 요걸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운 원단의 수면 잠옷이에요. 다른 잠옷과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하면 아마 디자인일 것 같은데 색감도 그렇고 뭔가 잠옷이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 정도로 디자인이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근데 또 착용감도 너무 편안해서 입었을 때 그 몸에 착 감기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왼쪽 상단에 보시면 자수 프린트가 들어가 있고요. 또 아래 조그마한 주머니까지 달려 있어서 실용성까지 갖춘 제품이에요. 확실히 겨울이 되니까 이런 좀 털로 된 따뜻하고 편안한 그런 잠옷을 찾게 되는데 이거는 심지어 예쁘고 또 실용성까지 좋으니까 개인적으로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색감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비 컬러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도 역시나 잠옷인데요. 요거는 다들 아실만한 자주 브랜드 제품이에요. 앞서 보여드린 이 제품이 되게 털이 좀 복실한 그런 느낌이 강했다면 요거는 밍크 플리스 소재로 좀 털날림이 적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착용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겨울에 따뜻하게 입기 좋고요. 또 색상이 무려 5가지나 있어요. 그래서 선택의 폭이 넓다는 그런 장점도 있고 또 사이즈가 X small부터 라지까지 있어서 커플로 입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브이넥 디자인이고요. 넥파임이 과하지 않아서 단독으로도 착용하기에 좋았습니다. 그리고 하단 아래에 이것도 주머니가 달려 있어서 가격 대비 되게 괜찮았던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요거를 작년에 구매해서 지금까지도 잘 입고 있는데 세탁을 해도 변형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 괜찮은 따뜻한 겨울 잠옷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머플러 그리고 목도리 제품으로 넘어가 볼 건데 이거는 세인트 제임스의 두가이라는 제품입니다. 아마 이 제품은 워낙 유명해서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얘가 종류가 두 가지예요. 이 두가이랑 레미라는 제품, 이 비슷한 디자인에 소재만 살짝 다른 두 종류가 있어요. 레이 제품이 아마 울 100% 소재로 두가이보다는 조금 더 까끌한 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은 두가이 제품이고 모랑 아크릴이 반반씩 들어간 소재입니다. 일단 요거는 목도리나 머플러 느낌보다는 좀 스카프에 가까운 느낌인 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두께감이 되게 얇아요. 그래서 실내에서도 덥지 않게 부담 없이 착용하기에 너무 좋았고 그래서 그런지 손이 되게 많이 갔던 제품이에요. 저는 보통 그냥 가볍게 두 번 접어서 매주고 있고요. 특히 브이넥 니트나 좀 넥라인이 허전할 때 이 제품을 딱 해주면 포인트도 되면서 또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목을 좀 따뜻하게 해주고는 싶은데 이제 목도리나 머플러를 하기에는 좀 답답할 때 그냥 가볍게 착용할 만한 그런 아이템으로 추천드릴게요. 다음 제품은 유니클로 제품인데요. 요거는 제가 우연히 유니클로 매장에 갔다가 요 눈알이랑 주머니 포인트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소장을 했는데 막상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퀄리티가 또 너무 괜찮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꽈배기 짜임으로 되어 있는 그런 목도리인데 보온 기능이 포함된 히트텍 소재로 제작이 되어서 그런지 딱 목에 둘러줬을 때 포근하면서도 굉장히 따뜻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인트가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이 배색이 컬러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색상이 레드, 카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블루 컬러까지 총 세 가지로 나오는데 레드 컬러는 핑크와 배색이 되어 있고요. 또 카키 컬러는 그레이 컬러와 같이 배색이 되어 있어요. 카키랑 블루 중에서 고민을 했는데 카키는 겨울에 좀 칙칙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 블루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겨울에 뭔가 목도리로 포인트 주기에도 좋을 것 같고 또 이런 주머니까지 달려 있으니까 좀 흔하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음은 장갑으로 넘어가 볼 건데 이거는 더 페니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따뜻한 니트 장갑이에요. 사실 제가 20대 초반까지만 해도 장갑을 왜 끼고 다니는지 몰랐거든요. 좀 촌스러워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원래는 아무리 추워도 장갑을 끼지 않았어요. 근데 20대 중반 그리고 후반에 들어가면서 이 장갑을 끼고 안 끼고와의 그 차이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진짜 없으면 안 될 그런 방한템이라 저처럼 안 끼고 다니셨던 분들은 요번 기회에 하나 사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색감도 되게 흔하지 않지만 또 실용성도 괜찮은 게 이렇게 엄지와 검지 부분에 트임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장갑을 끼고도 손가락을 되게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제가 이걸 지난주에 받아서 이번 주까지 거의 매일 착용하고 다니고 있거든요. 2주 정도 사용해본 결과 착용감도 부드럽고 또 손목이 길게 나와서 그런지 바람도 안 들어와요. 그래서 단점이 없었던 제품이라 아직 장갑이 없으신 분들은 이참에 꼭 하나 구매해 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이번에 더페니 측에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 추가 10% 할인까지 넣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최종 가격은 2만 원대가 돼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꼭 더보기란 링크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가방 제품으로 넘어가 볼 건데 요거는 오로의 스웨이드 시어링 백입니다. 뭔가 겨울이 되니까 이런 좀 털이 달린 가방 하나쯤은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막 찾아보다가 일단 디자인이 너무 눈에 띄었는데 가격을 보니까 또 그렇게 비싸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다 하고 소장을 했는데 막상 받아보고 훨씬 더 만족했던 제품이에요. 일단 제가 평소에 아이패드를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이 아이패드 수납이 가능한 가방들을 주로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아이패드가 수납이 되는 가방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수납 기대 안 하고 그냥 디자인이랑 가격 보고 고른 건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커서 아이패드는 물론 텀블러, 뭐 지갑, 파우치까지 웬만한 소지품은 다 수납이 될 정도로 수납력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보부상 분들께도 되게 추천해드리는 가방이고 또 무엇보다 디자인이 진짜 딱 겨울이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이라 하나쯤 소장해두고 들어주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가방이에요. 특히 스웨이드 소재의 밝은 브라운 계열이라 무스탕이랑 같이 매치해주면 그렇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좀 이런 털이 달린 가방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 가방 꼭 추천드릴게요. 다음 제품도 스웨이드 소재의 가방인데요. 이거는 폴류아의 스웨이드 미니 아누백입니다. 제가 또 폴류아만의 따뜻하고 로맨틱한 그런 감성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작년에 버로우백을 구매를 하고 되게 잘 들고 다녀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제품들을 구경했는데 이 백이 딱 눈에 들어온 거예요. 뭔가 흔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지고 또 미니백치고 사이즈도 되게 잘 나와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이너 포켓도 두 군데로 나뉘어져 있고요. 저처럼 이렇게 키링까지 걸어주면 훨씬 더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그리고 크로스끈이 따로 있어서 tote는 물론 크로스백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데일리 백은 물론 직장인 출근룩 그리고 하객룩까지도 너무나 잘 어울렸던 가방이었어요. 좀 흔하지 않지만 고급스러운 감성의 스웨이드 백 찾으시는 분들께는 이 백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참고로 이번에 폴류아에서 이 제품에 한해서 12월 16일까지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 추가 15% 할인을 넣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매하면 20만 원 초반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은 더보기란에 링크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슈즈로 넘어가 볼 건데 이거는 마크머크의 몽글이라는 제품이고요. 굉장히 따뜻한 방한 슈즈예요. 제가 마크머크 제품은 처음인데 항상 되게 좀 트렌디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겨울 신상으로 나온 제품들이 유독 하나같이 다 너무 예뻐서 그중에서 하나쯤은 꼭 소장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이랑 이제 뽀득이라는 되게 인기가 또 많은 제품이 있거든요. 그거랑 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키높이가 없는 이 제품이 조금 더 편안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신발 내부에 털이 한가득 들어가 있어서 진짜 실내에서는 발에 땀이 날 정도로 너무나 따뜻하게 잘 신고 있고요. 또 소재가 소가죽 스웨이드 소재이지만 생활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일반 스웨이드 제품들보다는 관리가 조금 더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색깔은 블랙이랑 밤색 그리고 회갈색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나오는데 제 개인적인 one pick은 이 밤색입니다. 디자인이 동글동글해서 귀엽기도 하고 또 이렇게 신발 아랫부분에 조그만 마크머크 표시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디테일도 너무나 마음에 들었어요. 뭔가 어그부츠는 너무 흔해서 구매하기가 좀 꺼려질 때 이런 방한 슈즈 하나쯤 구매해두시면 진짜 두고두고 잘 신으실 거예요. 다음 제품도 역시나 슈즈인데요. 이거는 뉴발란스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사실 지금은 구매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게 제가 이거를 처음 본 게 더현대거든요. 그때 보자마자 이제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250 사이즈가 품절이라서 구매를 못했어요. 근데 그렇다고 240을 사기에는 너무 딱 맞아서 그냥 포기하고 지나갔는데 나중에 집 근처 아울렛에서 이 제품으로 250 사이즈가 딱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구매할 때도 직원분이 이게 마지막 제품이라고 해서 얼른 구매를 한 기억이 있어서 아마 지금 구매하려고 매장 가시면 좀 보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블랙이랑 베이지 컬러는 품절인데 다른 컬러는 또 재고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은 다른 컬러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나일론의 폴리스 안감으로 굉장히 부드럽고 편안해요. 확실히 슬리퍼라서 그런지 겨울 실내화로 너무나 제격이었던 그런 제품이고요. 실제로 제가 학원에서 수업할 때 이거를 신고 하는데 따뜻하면서도 또 너무 편해서 진짜 잘 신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또 나일론 소재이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정말 편리해서 특히 블랙 컬러는 직장인 실내화로도 너무나 추천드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올 겨울에 유독 좀 이런 귀여운 아이템들이 많이 나온 만큼 남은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아마 다음 영상은 지그재그 겨울 하울 영상을 준비하고 있고요. 또 빠르게 촬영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